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자막 좀 꼭 좀 확인해 주세요. 자, 우리 장은 참 그래요. 그 미국장이 잘 나갈 때는 조금 올라가고 미국장이 빠졌다고 확 밀리고. 자, 근데 사실 또 오늘 우리 장은요, 일본장에 비하면 그래도 다 나요. 그래서 위안을 삼는 게 일본이죠. 일본장에 비하면 나. 일본은 오늘 많이 밀렸어요. 일 점 팔삼 퍼센트 밀렸는데 우리 장은 코스피는 영 점 팔구 퍼센트, 코스닥도 일 점, 코스닥은 일 점 공사 퍼센트. 일본장보단 좀 낫다 하는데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콩 항생은 뭐 이 시간 현재 열리고 있는데 지금 강보합 속에서 가고 있고요. 상해는 약간 빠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우리 장은 오늘 이제 뭐 완전히 그 밀리는 장이었죠. 코스피 상승 삼백이십이 개, 하락 오백오십칠, 코스닥 상승 사백칠십이, 하락 천백십이 개. 그러니까 세 배수가 지금 더 하락 종목이 많았어요. 자, 그리고 오늘 뭐 투자자들 보면 다 매도, 매도, 매도. 외인들 뭐 코스피, 코스닥, 선물 다 매도. 기관도 코스피, 코스닥 다 매도. 선물만 기관이 좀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장 자체가 상당히 오늘 좀 어려웠고, 어, 어저께하고 뭐 완전히 다르잖아요. 며칠 동안 지금 쌓아왔던 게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이제 받으셨을 거예요. 자, 뭐 이제 이런 걸 받았는데 지금 이제 지수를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요. 지금 어제부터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이백사십, 아, 이백사십, 이십일 선이에요. 이십일 선. 그쵸? 이십일 선. 그래서 이제 이십일 선을 지금 이게 찍고 갈지, 지금 이제 보면 이거 애매하잖아요. 지금 여기 이 봉보다 아주 원론적으로만 얘기하면요, 지금 굉장히 안 좋, 안 좋아 보여요. 그쵸? 여기 봉우리, 여기 봉우리, 여기 봉우리, 이 쓰리봉을 맞고 지금 하단, 하상, 하단, 한, 또 밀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론적으로 보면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인데, 지금 이제 원론적으로 보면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인데, 이게 지금 굉장한 고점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게 만약에 여기서 이 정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형성이 됐다면 큰 하락이 오는 차트예요, 지금 원론적으로. 그쵸? 큰 하락이 오는 차트인데, 지금 이게 거기가 아니라 지금 요 갭매운데, 여기, 그쵸? 여기잖아요, 여기. 요 갭매우, 갭매우고 내려오고 지금 갭, 고기, 고기, 고기이기 때문에, 어, 그게 좀 그 정도의 위험한 상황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자, 뭐 그렇게 이제 판단을 지금 할 수뿐이 없고요. 지금 지금 저, 저기가 상당히 우리한테는 그 bottleneck이라 그래요. 그렇죠? Bottleneck. 병에서 음료수를 따르려면은 목이 좁잖아요. 그 목을 통과를 해야만 이제 그 음료가 나오는 건데요. 이게 상당히 지금 우리한테 bottleneck입니다. 지금 여기가 bottleneck이에요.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여기는 가지도 못하고 떨어지고 가지도 못하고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지금 원론적으로만 본다 그러면요. 원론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십일선을 맞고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이십일선을 지금 여기 이십일선이 어느 정도냐면은 칠백육십 정도, 칠백육십 정도를 지지하고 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왜냐하면은 이게 추세선을 지금 약간 깨진 거거든요. 추세선이. 원래 추세선은 여기 이제 하단 추세선을 그려본다 그러면 요 추세선에서는 놀았어야 되는데 이 추세선을 좀 이탈하는 분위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좀 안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단 이제 우리나라는 미국장에 솔직히 종속이 되잖아요. 미장이 지금 선물이 뭐 지금 강보합 정도 유지되고 있으니까 오늘 미국장이 선전을 하면 또 여기까지 안 가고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있다 그랬잖아요. 코스닥이. 이격이 있기 때문에 이격이 줄이는 방법은 뭐라 그랬죠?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내려가서 이걸 끄집어 갖고 갖고 오거나 이런 방법이 있다. 지금 그런 상황의 지수가 있고요. 코스피를 본다면 코스피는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코스피는 오늘 시가는 일 점 공이로 했다가 마이너스요. 그러다가 오히려 영 점 팔팔로 끝나니까 이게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오일선 올라타지는 않았지만 코스닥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 요, 여기 이십일선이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지금 코, 코스피는 괜찮아요. 아이러니하게도요, 코스피는 괜찮습니다. 오늘 하이닉스하고 삼전이 이렇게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으로 좀 가보죠. 종목으로 가면은 지금 삼성전자, 우선 하이닉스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하이닉스는 뭐 오늘 뭐 시작할 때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시작하라 그래서 어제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정도 빠졌잖아요. 엔비디아가. 어제 이제 미국장이 그 확 밀리는 바람에 반도체가 우리나라는 미국 반도체 지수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장이 오늘 이렇게 밀린 거예요. 그리고 하이닉스도 이렇게 빠진 게 엔비디아가 한 사 퍼센트 정도 지금 어저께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했어요. 어제 미국장 반도체 지수가 확 밀렸잖아요. 에이에스엠엘의 그 사실 거기는 예상이 되잖아요. 중국에다가 수출을 금지를 해버리니까 그 장비 파는 회사에서 중국에, 중국, 중국 매출이 안 일어나니까 반토막이 나는 건 당연한 거죠. 어차피 뭐 네덜란드 회사인데 미국이 못하게 하니까 뭐 전 세계에 지금 주름 잡는 게 미국이니까 방법이 없죠. 그래서 같이 하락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보인 건 이게 마이너스 이 점 일팔 퍼센트로 마이너스를 했는데도 강하다는 거예요. 강하다는 거. 그리고 엔비디아도 어제 조정이잖아요. 십일선 위에 있고 하이닉스 아무 문제가 없어요. 하이닉스는 지금 문제가 없고요. 뭐 에이치비엠 대장주인데요. 뭐 오늘 하이닉스도 근데 외인들은 좀 매도를 쳤어요. 연기금 계속 매수를 했고요. 삼전은 뭐 외인들은 계속 매도를 치고 있어요. 삼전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는 지금 하방 지지선이 이제 한 지금 보면은 이거 깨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견지는 이거 깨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저걸로는요, 여기 여기잖아요. 여기 요거 깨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걸 깨려면 벌써 하루 이틀 전에 더 깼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상태로 보는 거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급등은 못해도요, 요건 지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하는 거 확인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또 지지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가든지 어떻게 갈지 몰라도 요 선은 지금 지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뭐 계속 외인들은 다 매도를 치고 있어요. 연기금에서는 계속해서 뭐 전략적인지 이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연기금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삼전을 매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전이 더 무너지진 않을 거예요. 길게 본다 그러면 좀 삼전은 지금 매수를 해 들어가야죠. 그렇죠? 길게 들어가서는 삼전은 매수를 해 들어가야 돼요. 하이닉스는 좋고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대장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오늘 종목들, 오늘의 이제 그 종목들을 좀 볼게요. 오늘의 종목들을 좀 본다 그러면은, 어, 오늘 본다면 이제 트럼프가 지금 앞서고 있다 그러잖아요. 트럼프. 트럼프가 앞서고 있다 그래서 지금 해리슨 주들은 이제 상당히 밀렸어요. 해리슨 주들은. 해리슨 주들은 지금 여기를 지켜줬어야 되는데 못 지켰어요. 추세선을. 추세선을 지금 못 지켰기 때문에 그, 이게 조금 이제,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이 추세선은 지켜줬어야 되는데 여기 이탈이 나왔어요, 지금. 그러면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요 우리, 우리 바이오 이런 것들은 지금 어떻게 봐야 여기 지지선, 요런 것들을 이제 지지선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요런 것들을 지지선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초록색 선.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그림을 보니까 어떻게 돼? 이거는 조금 지금 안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기술적 반등을 한번 주면 이제 끝나지 않나 이렇게 지금 보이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트럼프주들이 강하다 보니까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에스와이 스틸텍이 대장으로 해서 재건주들이 갔죠. 재건주들이. 근데 에스와이 스틸텍도 지금 애매해요. 여기 고점 돌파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쵸? 여기 고점 돌파를 못 끊었어요. 여기 고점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 이 고점을 못 넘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고점을 돌파를 해야만 이게 더 가는데 고점을 계속해서 이거 깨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좀 애매해요. 그리고 거래량이 이제 여기 이만큼 나왔던 거예요. 이게 나왔던 거기 때문에 한 번은 이거 깰 것 같아요.
한 번은 이거 깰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이 자리가 매수 자리는 아니죠. 항상 오일선, 여기 보면 오일선에서 이렇게 들어갔다 보이고요. 두 번째 주는 이제 sg, 에스지도 이거 오일선에서, 오일선에서 이렇게 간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재건주들은 지금 한 번 더 볼 필요는 있어요. 지금 젤렌스키가 오늘 아침에 사실은 뉴스가 나왔어요. 이제 종전선언에 관한 안을 갖고 또 이제 이야기를 한다. 뭐 매번 나오는 이야기지만. 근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외인들 수급을 보면은 에스지는 지금 계속 팔고 있어요. 외인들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이 재건주 쪽은 지금 에스와이스틸텍도 계속 파고 있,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뭐 지금 우리나라 장에 대해서는 뭐 지금 다 팔고 있으니까 뭐 외인들 행동은 좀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에스와이스틸텍이 지금 대장이기 때문에 에스와이스틸텍이 이 고점을 돌파를 하느냐, 바로 전고점이죠. 요걸 돌파하느냐, 요걸 돌파하고 나면 저, 이, 이 위에 고점을 연고가를 돌파하느냐, 요런 것들을 보고 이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coughs> 아, 오늘 일본이 방류한다 그래갖고 뭐 한참 뭐 이 뭐예요, 마니코 에프엔지 닭고기주들이 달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털고 나간 거예요. 그쵸? 근데 이 털고 나갔을까요? 털고 나갔을까요? 이게 다 턴 겁니까 지금? 털어, 이게 턴 겁니까? 이게 무슨 고점이라고요. 그쵸? 거기까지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이쪽 참고로 한번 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잘 간 종목이 이, 이 육아출산주에선 세멘트죠. 이건 저희 보유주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 슈팅! 오늘 몇 프로까지 갔냐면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죠. 저희는 여기서, 여기서 이, 삼 일을 저희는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파란 선이 사십일 선이에요. 그렇죠? 사십일 선에서 이, 삼 일을 매수를 해갖고 십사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했고, 그 다음에 뭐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이게 옛날 텔콘제약 그 관련주들이 오늘 많이 뛰었어요. 대, 대장주는 뉴온이 상한가를 갖고 관리 종목이에요. 그 다음에 케이피엠테크가 급등을 했었는데 이건 다 뭐 동전주예요. 지금 텔콘이라든지 이거 텔콘이 다 이게 너무 지금 회사들이 망가졌어요. 이게 옛날에 진짜 굉장히 힘이 좋았던, 이게 보세요. 제가 기억하기에는요. 여기 보세요. 옛날에 이게 한참 제약바이오 잘 나갔을 때요. 여기요. 이천십칠 년 만 구천사백오십 원 같은 종목이 지금 육백이십팔 원 됐어요. 이렇게 망가지는 겁니다. 잘못 망가지면요. 야, 이건 진짜 텔콘이 여기 엄청 잘 나갔었거든요. 여기 매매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야, 아무튼 이건 잠깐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너무 이제 그 바이오에서 재무가 안 좋은 건 이렇게 피해야 된다 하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쪽에선 더 말씀드릴 게 지금 없고요. 없죠. 그 다음에 <coughs> 에스티오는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살아있어요. 에스티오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에스티오 쪽이 좀 가다가 다 장이 밀리면서 다 밀렸어요. 그쵸? <coughs> 에스티오에서 오늘 핑거가 좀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좀 많이 치고 갔었어요. 핑거가. 단전히 완전 윗꼬리 장렬이죠. 윗꼬리 장렬했습니다. 핑거가 좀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가다가 윗꼬리 장렬을 했어요. 근데 에스티오는 재료가 계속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oughs> 오늘 이렇게 윗꼬리 장렬했으니까 조금 조정을 주겠죠. 핑거, 뭐 케이옥션 다 똑같습니다. 갤럭시아 에스엠, 갤럭시아 머니트리 다 오늘 좀 가다가 멈췄어요. 장이 오늘 밀리면서. 이런 것들은 좀 관정해 놓고 뭐 대장주 위주로 한번 매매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coughs> 그 다음에 오늘은 다 윗꼬리잖아요. 그쵸? 기침이 자꾸 나서 죄송합니다. 오늘 뭐, 뭐예요? 오늘 지금 드론주도 막 갑자기 달렸었어요. 달리다가 드론주도 다 윗꼬리하고 음봉으로 마이너스가 났어요. 그쵸? 오늘 드론주들이 얼마나 지금 드론주 오늘 코콤이 대장이었어요. 몇 프로까지 갔었냐면 보세요. 십팔 퍼센트까지 같은 게 마이너스로 끝났어요. 요새 장이 이래요. 근데 이거 보시면 여기 당연히 맞죠. 거래량이 이것보다 작았는데 이게 거래량이 이것보다 이게 작았죠. 작았는데 어떻게 돼요? 이, 이 사백팔십 선이 고동색 장기 이평선 돌파하겠습니까? 못하죠. 거래량이 저거보다 훨씬 커야 돌파하죠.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경우는 얼른 매도를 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밀리기 시작하면 매도를 쳐야 돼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코콤 같은 거 여기서 또 끝났을까요? 조정을 줘야 되겠죠. 조정을 좀 많이 줘야 돼요. 조정을 많이 준다면은 매수 타임을 아직도 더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콤이 대장주고 뭐 제이씨현도 갔었고요. 뭐 <coughs> 이 종목이 또 신기한 종목이에요. 엘케이 삼양이 오늘 신고가를 갔었어요. 이거는요. 신고가를 갔다가 왔어요. 그 이 종목이 상당히 신기한 종목이에요. 갑자기 드론주로도 편성이 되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좀 연구가 필요해요. 지금요. 이 종목은 지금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어, 한참 여기까지 갔던 종목이 뭐 금년도에 뭐 이렇게 상승을 했었지만 이 종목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즉 이 종목은 조정 주면 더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 깼어요. 깼으면 이제 이 정도, 이 정도 와야 되겠죠. 이 정도에서 한번 매수 타임을 볼 수 있다. 그렇죠? 한 이천사백팔십오 원 정도. 뭐 항상 손절선은 걸고 하셔야 되겠죠. 자, 그렇게 보고는 뭐 제약들이 오늘 막 난리 나갔었잖아요. 제약주들이. 제약주들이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 제약주들은 너무 많으니까 빼버리고 나면은 오늘 갑자기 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안 해도 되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이제 테마가 됐죠. 왜냐하면 제이의 팬데믹이 뭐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갑자기 관련주들이 갔어요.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는 미국의 자체의 어떤 지금 계획도 있잖아요. 자체, 자체의 그 시판 뭐 그 자회사하고 같이 유통 채널 넓히는 것 때문에 자체 이슈도 있고요. 이거 좋아요. 지금 사백팔십 선 돌파를 했어요. 그쵸? 요 랩지노믹스는 요거는 매수타임 한번 보세요. 이게 오늘 대장주로 가면서 이게 가니까 뭐가 가요? 피씨엘도 갔고, 그쵸? 그 뭐 들어보던 수젠텍도 갔고, 수젠텍도 여기 윗꼬리 확 줬죠. 그러니까 오늘 사실은 랩지노믹스가 그 아까 더블유에이치오 이슈보다는 자체 이슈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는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뉴스까지 같이 엮어서들 막 쫓아간 거죠. 쫓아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 휴마시스도 갔었고, 다른 건 다 차치하고 랩지노믹스는 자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매수타임을 한번 보세요. 매수타임. 매수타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갑자기 수급이 좀 들어왔던 거지 원전주죠. 원전주는 보세요. 꾸준히 보시면은 지금 뭐 단기로 생각 안 하고 난 빨리빨리 가야 되겠다, 저 좀 길게 보겠다 하는 사람들은 이 원전 좀 보세요. 이거 좋아요. 저 비에이치아이, 우진엔텍, 두산에너빌리티, 이거 뭐 천천히 이거 거북이처럼 꾸역꾸역 가도 결국은 목적지에 갈 수 있는 섹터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여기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지금 당장 지금 이번 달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이것들은 매수타임들 다 보십시오. 이상입니다. 자, 그러시고 오세요. 매일매일 슈팅 나오는 저희 방에 와서 팔딱팔딱 뛰는 종목으로 같이 매매하시고요. 제대로 공부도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주식 보는 눈이 달라지실 겁니다. 팔딱팔딱 뛰는 종목, 그 기쁨도 같이 누리시고요. 감사합니다.